출애굽기 40장이 뭘 나타내고 있습니까? 성막이죠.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한 성막입니다. 성막을 지어놨습니다. 성막에서 뭐 해야 돼요? 제사 드려야 되겠죠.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되겠죠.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건 그 건물이 훌륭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제사가 드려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제사가 드려지는 게 영광이라면 그 다음에 제사는 이렇게 드리는 것이 맞다. 순서, 논리죠. 당연히 레위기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게 맞죠. 자, 이제 번제는 뭐냐? 이 히브리 원어는 올라라는 뜻이, 올라 이런 뜻입니다. 올라는 우리나라 말하고 똑같아요. 뜻이. 올라가다, 실어 올리다, 높이다, 아라라는 이런 단어에서 올라온 단어인데요. 제사가 위로 드려지는 제사다. 하나님께 위로 올라가는 제사다. 이런 뜻입니다. 즉 제물이 불에 태워졌을 때 그 향기가 하나님께 전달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교회에서 열심히 수고를 했어요. 헌금을 드렸어요. 근데 이것이 목사님만 좋아하고 교회만 좋아지면 하나님께 안 되면 되겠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고 교회도 좋아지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지는 제물이 돼야 되겠죠. 근데 이 번제에 사용된 제물을 가만히 훑어보면 뭐뭐가 나오냐면 숫송아지, 숫양, 수염소, 비둘기가 나옵니다. 근데 이 번제의 방법이 뭔지 보세요. 3절에 보니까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드린데 4절에 보면 그는이 누구예요? 제사장이에요? 제물을 바치는 헌제자예요? 제사장이에요. 다시 4절 가만히 보세요. 3절 4절 가만히 읽어봅시다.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누가 안수해야 돼요? 다시 누구예요? 제사장이다. 손 들어봐요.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그 손에다가 올려야 된다. 손 들어봐요. 그렇죠. 그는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 그 머릿속에 올리고 머리 위에 올리고 어떻게 해야 돼요?
자기 죄를 다 씌워요.
자기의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laughs> 자기의 죄를 안수해요? <laughs> 자기의 죄를 제물에다가 다. 그러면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여호와의 회막문까지 제물을 끌고 오는 거예요. 끌고 와서 그 다음에 제물의 머리 위에 안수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뭐예요? 5절에 그는 여호와 앞에서 숫송아지를 잡아라. 여기 그는 누구예요? 제사장이에요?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에요? 바치는 사람이에요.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 제물을 잡아서 피를 내야 합니다. 자기가 안수하고 자기가 죽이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구약에 안 태어나길 잘했죠? 저기 옛날에 그 돼지 잡는 거 봤거든요. 돼지 잡는데 목, 아우, 죽겠더만요. 힘들더만요, 그게. 이게 목을 잡고 막 이렇게 이게 비틀기도 하지만 또 이렇게 뭐, 그 좀 망치 같은 거 있잖아요. 도끼 같은 걸로 배를 때려서 죽이더라고요. 아, 저 그런 거 봤어요. 옛날에 그랬어요. 옛날에. 개는 어떻게 죽이는지 아세요? 산에 올라가가지고 큰 나무에다 목을 매가지고 이렇게 죽였어요. 우리나라 그렇게 해서 개 잡아먹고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안 그래요? 봤죠? 안 봐봤어요? 저는 많이 봤어요. 어렸을 때. 제사장에게 제물을 자기가 직접 잡아야 됩니다. 숫송아지를 직접 잡아서 그 피를 가져다가 그 피 잡으면 그 피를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피를 가져다가 회막에다가 뿌립니다. 그러니까 잡는 것까지 죽이는 것까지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6절에 그는 여기 누구예요? 6절에 그는 누구예요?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사람은 제사장이에요. 제사장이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뜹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물로 씻은 내장과 정강이를 단 위에 놓고 불사릅니다. 이게 번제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이 번제를 드리면서 제물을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제물을 직접 안수하고 직접 잡아 죽여야 돼요. 그러니까 참 사람들마다 이거에 대해서 내가 죽어야 할 이 죄를 네가 나를 대신해서 죽었구나라는 제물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고민하게 되는 것. 번제의 가장 중요한 건 내 죄가 죽을 수밖에 없는 엄청난 죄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오전에도 제가 설교를 드렸지만 여러분은 지금 죄에 대해서 얼마나 깊이 있게 고민하고 있느냐. 이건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7절에 제단 위에 제사장이 불을 붙이고 나무 위에 벌려놓고 8절에 뜬 각과 머리에 기름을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벌려놓을 것이다. 9절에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다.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려라. 다 탈 때까지 제단 위에 불살라 버려. 여러분 이 물로 씻은 정강이로 물을 씻은 이런 것들이 잘 탈까요? 안 탈까요? 안 타요. 잘 안 타는데 다 탈 때까지 태우려면 불이 얼마나 세야 되겠죠? 어마어마한 화력을 가지고 세야 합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해야 할 일은 이게 다 탈 때까지니까 얼마나 그 뜨거운 불이 세게 지내야 되는지 그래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이 대단한 것이죠.
그러면 이 번제의 목적이 뭐냐? 번제의 목적이 4절에 나와요. 4절 읽어봅시다. 다 같이 시작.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럼 번제의 가장 첫 번째 목적은 뭐다? 속죄, 속죄. 그럼 제사는 속죄인데 우리가 이게 나중에 뒤에 뭐가 나오냐면 속죄제와 속건제가 나옵니다. 근데 이 속죄제와 속건제 때문에 번제가 속죄와 상관없는 것처럼 여겨지는 기도 하는데 틀렸습니다. 번제의 제1목적은 속죄입니다. 모든 제사는 죄를 속죄하기 위한 것이 가장 큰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예배를 드릴 때에 예배 때마다 웃고 즐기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 죄를 토로하고 자복하는 그게 가장 큰 목적이어야 합니다. 예배 안에 우리가 예물을 드릴 때에 하나님 이 예물을 받아주시옵소서 하고 내 모든 걸 속죄하는 마음으로 올리는 마음으로 간절하게 드리는 것이 제사의 가장 기본입니다. 이 목적을 등한시하거나 지나쳐버리면 안 됩니다. 속죄를 향한 두 번째 목적은 하나님을 향한 헌신의 표현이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헌신해야 되겠다. 창세기 22장에 이 말씀이 나오는데요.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바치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나의 말을 순종하는, 순종에 대해서 칭찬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여러분, 자신의 순종과 믿음의 증명을 위해서 독자 이삭을 바치라 하나님 말씀하셨다 이 말이에요. 믿음과 순종을 인정하신 하나님께서 양을 미리 잡아다 놓고 번제를 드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가 뭐라고요? 번제의 첫 번째 목적이 속죄. 두 번째 목적은 헌신과 순종의 표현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나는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해야지, 그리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배 안에는 반드시 이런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더 이상 번제를 드려요, 안 드려요? 왜 안 드려요? 그렇죠. 영원한 우리의 번제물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러면 우리가 죽어야 할 그 제물, 우리가 늘 잡아드려야 할 제물 더 이상 안 드려도 돼요. 누가 다 해주셨어요? 예수님이. 그랬더니 사람들이 이제는 안 해도 되니까 상관없다, 필요 없다, 나는 이제 자유인이다, 제사 안 드려도 된다. 그래도 되겠습니까? 아니죠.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성도들의 헌신, 이것이 예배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덕목이어야 해요. 성도는 그래서 예배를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드릴 수 있어야 되고, 이곳에서 순종과 헌신을 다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믿습니까? 제사는 몇 가지가 있어요? 몇 가지가 있어요? 오제사예요. 오제사. 어떤 사람은 육제사라 그러기도 해요. 육제사는 뭘 얘기를 하냐면 이 아론이 제사장이 일어날 때, 제사장으로 임명받을 때에 대관식을 할 때 그때 예배를 얘기하기도 하는데 성경은 그거는 예외로 두기로 하고 오제사를 드립니다. 자, 두 번째는 2장은 뭐가 나와요? 소제가 나옵니다. 소제. 이 소제의 히브리어는 민하라는 거예요. 민하. 이건 분배하다, 수여하다. 제가 오늘 오후 예배 다섯 거 다 할까 봐 걱정스러운 분 계신데 두 번째까지만 할 거예요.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민하, 분배하다, 수여하다 이런 뜻이, 마나라는 뜻인데 헌물이다, 희생제물이다 이런 뜻입니다. 이 소제는 피 없는 곡물제사를 얘기합니다. 피 없는 곡물제사. 뭐라고요? 이 소제에 드려진 종류는 네 가지입니다. 첫째는 고운 가루, 고운 가루. 기름과 유향이 이 고운 가루에 첨가되었습니다. 둘째는 누룩을 넣지 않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입니다. 이 무교병을 만드는 방법은 레위기 2장 4절에 보면 화덕에 구워야 합니다. 또 2장 5절에 보면 번철에 부친 것입니다. 그 다음에 2장 7절에 보면 솥에 삶은 것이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굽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부치기도 하고 삶기도 하는 것. 이게 바로 무교병입니다. 다음 주에 누가 식사당번이에요? 이 무교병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laughs> 굽기도 하고 부치기도 하고 찌기도 하고. <laughs> 소제물의 세 번째는 처음 익은 곡식입니다. 처음 익은 곡식. 네 번째는 첫 이삭입니다. 처음 걸 왜 하나님께 드려야 할까요? 처음 것, 가장 좋은 것, 가장 앞선 것, 우선순위의 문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11조를 얘기할 때에 11조를 밀리지 마십시오. 월급을 타면 제일 먼저 띄십시오. 이건 10분의 1의 의미보다 우선성의 문제가 더 강합니다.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가장 먼저다라는 삶의 우선순위를 주께 드리는 것, 그것의 의미가 더 강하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요, 우리 조카처럼 27만 3,280원 이렇게 11조 떼지 마세요. <laughs> 이렇게 뒤에 10원짜리까지 <laughs> 계산 안 해도 하나님께서 좀 넉넉하게 채워주시면 더 많이 주시리라 믿습니다. <laughs> 제가 우리 조카가 11조를 저한테 보내면서 3,280원까지 다 보내는 걸 보면서 참 제가 웃음이 나옵니다. 웃음이.
소제의 방법 볼까요? 이 소제의 방법은 제단으로 가져오기 전에 집에서 제물을 준비하는 것에 더욱 주목해야 합니다. 즉, 제물을 준비하는 과정 자체가 소제를 드리는 방법에 속해 있습니다. 고운 가루의 소제물일 경우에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유향을 놓은 후에 제사장에게로 가져옵니다. 제사장은 고운 가루 한 움큼과 유향을 취하여서 기념물로 제단 위에 불사른 후에 나머지는 자신의 음식으로 취합니다. 이걸 제물을 취해놓고 다 하나님께 드리고 나서 누구의 음식으로 삼는다고요? 제사장의 음식으로 삼습니다. 엄밀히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드려진 예물 있잖아요. 추수감사절에 과일이 많이 나왔어요. 그러면요, 이건 성도들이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올해부터는 올해까지로 종료를 하시고 바쳐진 제물에 성도들이 가져가는 게 아니고요. 교역자들이 가져가고 이 물건은 어디에 쓰여야 되냐면 과부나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나눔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 새 가족들이 오면 좀 나눠줘야지, 이 제물로 쓰는 게 아니고 여러분의 사비로 드리십시오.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제물을 사용하시는 일에 있어서도 구별하는 방법을 택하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무교병을 소제물로 삼은 경우인데 화덕에 구운 것, 솥에 삶은 것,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들고 번철에 구울 경우는 고운 가루를 누룩 없이 기름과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붓습니다. 기념할 만큼만 취하여 여호와께 드립니다. 자, 이게 하나님께 드릴 때 많이 가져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님께 기념할 만큼만 드리고 나머지는 제사장의 음식으로 취했습니다. 셋째는 첫 이삭을 드리는 경우인데 이 곡식을 볶아야 합니다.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유향을 더한 후에 제사장에게로 가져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곡식만 가져오는 게 아니라 기름을 붓고 유향을 더하는 것까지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제사장은 그 중에 얼마는 여호와를 위하여 취하고 화제로 드린 후에 나머지는 자신의 음식으로 취하였습니다. 소제물에 반드시 지켜야 할 법칙이 있는데 그것은 소제물에는 누룩과 꿀을 넣지 말고 반드시 소금을 치라는 것입니다. 소금을 치라는 이유는 왜 그럴까요?
맛도 맛이지만 썩지 않도록 보관을 용이하도록 레위기 2장 11절에서 또 13절에서 12절에는 뭐 넣지 말라고 나와 있어요? 누룩을 넣지 말고 꿀을 넣지 말고 13절에는 뭘 치라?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자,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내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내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자, 같이 소금이면 될 텐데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이다. 언약의 소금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소금의, 이 소제의 목적은 첫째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 수 있도록 물질을 공급해 주시고 보호해 주신 분이다. 그 은혜와 축복에 감사하며 경배를 돌리라. 이 뜻입니다. 두 번째는 이 땅에서 자기 땅을 가지고 있는 제사장 레위인에게 음식을 제공하라. 그리고 교역자가 살 수 있도록 보호하는 의미가 소제에 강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소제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면서 성도들이 바치는 헌금으로 교역자가 사는 것은 하나님께서 교역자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기 위함입니다. 근데 요즘 성도들은 우리의 헌금으로 목사님의 월급이 나가는 것은 원치 않고 우리 목사님이 바울처럼 텐트 메이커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부르짖고 있어요. 그쵸? 여러분은 안 그러시죠? 그죠? 우리 성도들은 착하니까. 그런데 미국에 있는 사람들은 two job이 다 보편화되어 있고 일반화되어 있고, 근데 우리 안타까운 우리나라 성도들도 그렇게 하라고 해요. 대한민국의 목사님들은 왜 안 하냐고 그래요. 여러분, 미국이 올바라요? 미국을 따를까요? 여러분, 우리의 기준은 미국이 아니고 어디예요? 말씀이에요, 말씀. 그러니까 우리 옆에 누가 그런다고 따라가지 마세요. 우리는 말씀, 그건 아니라고 여기 봐라고. 기준이 말씀이어야 돼. 남들이 그러면 어때요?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가. 오늘 오전에 예배 드린 말씀 주인공이 누구였어요? 엘가나와 한나였어요. 엘가나와 한나는 다른 사람들은 안 갔어요. 그들은 올라갔어요. 다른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느냐. 다른 사람이 경건한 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경건하느냐. 왜냐하면 우리가 좀 있으면 하나님 만나러 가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몇 년 더 살 것 같아요? 한 20, 30년 살겠죠. 20, 30년 뒤에 제가 하나님을 만나러 올라가는데, 여러분 제가 엄청 오래 살 줄 알지만 착각이에요. 이 험한 세상에 오래 안 살아요. 앞으로 20, 30년 뒤에 우리는 하나님께 가요. 하나님께 갔을 때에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까를 고민하면서 지금을 가야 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하고 만날 시간이 그리 많지 않아요. 여러분도 여러분 스스로가 만날 날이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잘해주세요.
인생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항상 끝을 기억하세요. 항상 끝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제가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공룡에 대해서 설교를 했어요. 공룡에 대해서. 요즘 중고등부 애들이 왜 비가 오면 하늘이 비 오는 불 검어지고, 왜 저녁이 되면 노을이 지고, 왜 눈이 오면 새털구름이 끼고, 하늘이 맑으면 왜 그러는지 아느냐. 성경에 다 나와 있거든요. 요즘에 그거 배워요. 진화론과 창조론에 대해서. 그러면서 성경에 나오는 진화론, 성경에 나오는 공룡이 어디 있느냐. 제가 오늘 다 찾아주고 싶었는데 너무너무 성경에 많이 나오거든요. 그걸 찾아주고 싶었는데 몇 개만 찾아줬어요. 그래 애들이 눈이 빠지려고 그래. 너무 즐겁게 들어서. <laughs> 어른들도 이 말씀을 좀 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다음 주에는 여러분들이 예수 안 믿는 남편들, 공룡이 어쩌고 저쩌고 과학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제가 이 PPT까지 만들어 가지고 잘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게 이런 말씀이 있구나. 아, 세상에 성경에 무슨 이크티오사우루스, 틸로사우루스, 엘라스모사우루스, 플레시모사우루스 뭐 이런 게 다 있나. 뭐 그렇게 여러분 처음 보셨죠? 그런 말 보시면 성경이 뭘 원하는지, 성경은 어떤 책인지에 대해서 다음 주는 우리가 더 깊이 볼 겁니다. 성경은요, 우리가 모든 걸 밝힐 수 있는 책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성경에 주어진 목적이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그 큰 목적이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나타난 메시지들이 있을 뿐이고, 우리 인간은 그걸 연구할 뿐이고, 그것이 맞냐 안 맞느니, 인정하느냐 안 하느니 하는 게 존재인 게 인간인 거지, 인간이 연구하기만 하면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알고 있으면 공룡의 문제나 다른 문제도 다 해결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을 때에 말씀을 정말로 말씀으로 받아, 이게 진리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그냥 아, 책이지. 물론 말씀, 근데 귀한 책이라는 걸 알면서 읽지를 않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성도로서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자부심은 많은데 말씀을 실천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번제에 대한, 속죄에 대한 의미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는 가장 먼저 속죄, 우리의 죄의 문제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해결돼야 해요. 예배를 드렸는데 아직까지 죄가 그대로 남아있으면 그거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런 마음을 간절히 가지고 죄를 사함을 받았으면 은혜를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서는 정말 멋지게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또 죄를 지으면 되겠어요? 애기 씻어놨더니 깨끗하게 씻어놨더니 애가 금방 나가가지고 또 죄 더러고 묻혀오면 엄마가 어때? 아이고 잘했다 그래요?
<laughs> 깨끗하게 씻어놨더니 여러분 그 금방 나와가지고 막 다 묻혀가지고 왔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자식, 이 자식. 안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 앞에 늘 회개하면서 경건을 실천하자고요. 꼭 말씀을 기억하시고 우리 논현제자교회 성도들이 오늘부터 또 예배를 드리고 시작을 할 때 세상에 나아가서도 삶의 예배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춘정 집사님 나오셔서 봉헌 기도하시겠습니다. 봉헌위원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